안녕하십니까, 레고레고 레저씨들 레고깡패입니다. 자, 오늘은 왜 제가 혼자 있냐? 그러게요, 다 어딜 가버렸네. 저 혼자 뭐랄까 생각을 해보다가 이렇게 간단한 제품 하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이 제품 어떤 거냐면 육공사오삼 라이프가드 트럭이거든요. 딱 보면은 벌써 라이프가드 트럭이 있고, 라이프가드 하시는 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서핑을 즐기시는 여성분이 한 분 계세요. 아, 또 되게 상어도 한 마리 있어가지고 딱 이제 박스 아트만 봐도 굉장히 좀 귀엽고 생동감 넘치는 제품인데, 요거 제가 바로 조립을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맨날 이거 뭐야 뭐야 저희 박스 겉핥기나 하고 뭐 맨날 이거 뭐 살까 말까만 하다 보니까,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자, 이렇게 육공사오삼 라이프가드 트럭 조립을 마쳐봤고요. 시티 제품에 불구하고 차가 이제 예전 같지 않아요. 디자인도 굉장히 멋있고 색상도 이쁘고 조립하는 방법이나 뭐 이런 것도 예전 시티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이 들거든요. 자동차부터 설명을 해드릴 텐데, 문 같은 거 이렇게 다 열리고 위에 선루프가 있어요. 이렇게. 오, 이거 봐요. 오, 씨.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뒤에 이제 트렁크를 열면 여기서 이제 구조에 필요한 이런 장비들이 이 안에 들어있어요. 요, 그죠? 이거 뭐야? 물갈퀴, 발다 끼는 거, 오리발, 오리발, 오리발이랑 이제 뭐 망원경 같은 거랑, 옆 칸에는 이제 응급 키트, 그거랑 이제 물병 같은 게 들어있죠. 딱 여기 깔끔하게 딱 수납이 되고, 양옆에 이제 뭐 이제 구조에 필요한 그런 게 딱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차량만 봐도 아주 그냥 듬직하죠. 색상이 어디서나 봐도 딱 잘 보이는 굉장히 선명한 색상. 바퀴도 큼직하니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특히 모래사장 같은데 뭐 급하게 들어가거나 하면 바퀴가 클수록 유리하겠죠? 디자인이 너무 이쁩니다. 보시면은 이제 라이프가드 피규어 뭐 크게 큰 특징 같은 건 없어요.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빨간 모자 아저씨. 손에 뭐야 이거? 아이고, 손에 뭐, 뭐 리모컨인가? 어, 핸드폰, 핸드폰, 핸드폰 뭐 자기 건지 아니면 분실한 걸 주운 건지 뭐 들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서핑을 즐기던 여성 피규어가 하나 있습니다. 얼굴 투페이스고 일반 얼굴, 그 다음에 이제 뭐 물에 빠졌을 때 놀랐을 때 얼굴이 하나 있죠. 이쁜 이제 뭐 연두색 래시가드, 아마도 뭐 서핑 전문 복장이겠죠? 아니 여기 또 상어가 하나 들어있어. 아니 상어까지 같이 챙겨주니까 굉장히 풍족한 느낌이 듭니다. 바다 같은 거 이제 착 디오라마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안에다가 상어 같은 거 하나 놓으면 훨씬 보기 좋겠죠? 야, 이제 시티 진짜 옛날 시티가 아닌 것 같아요. 차량이 너무 마음에 들어. 좋습니다. 짜잔! 아, 제가 간단하게 조립을 해보고 그 다음에 리뷰까지 해봤는데요. 이게 진짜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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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상어가 화가 났네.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아, 진짜 예전 시티랑은 다르게 좀 더 디테일해지고 정말 겉모습도 더 예뻐지고, 뭐 아이들이 가지고 놀라고 만든 거라기엔 좀 멋있다. 멋있고 이쁘고 디테일하고 조립도 재밌고 딱딱 떨어진 느낌과. 그리고 진짜 놀란 게 저는 여기 들어가는 여기 이게 뭐야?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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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름 뭐더라? 빠루, 빠루. <laughs> 전문 용어로 이제 빠루라고 하는데, 아, 요걸 여기다 끼워, 껴가지고 뒤에 이제 이거 뭐라고 해? 트럭에 뒤에 이렇게 씌우는 이거 이름 뭐더라? 호루인가? 아무튼 그런 걸 표현함에 있어서 굉장히 어, 아이디어가 좋았다. 아니, 빠루가 여기 클립에 저는 껴지는지도 몰랐어요. 원래 이런가? 이건 제가 나중에 한번 혼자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피규어들도 이제 뭐 굉장히 화려하진 않지만 바닷가에 어울리는 딱 적절한 복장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또 좋게 평가하는 게 상어를 준다는 점, 차량과 이제 인물만 주는 게 아니라 상어까지 주니까 조금 더 이렇게 풍족한 느낌이 들지 않았나. 제가 이번에 이걸 조립을 해보면서 아, 다른 시티 제품들도 조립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다음에는 또 제가 혼자 있게 되면 또 이런 실제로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 레저씨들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레고 깡패였습니다. 레고 레고 레저씨들.
여름에 친구들과 서핑하러 go go. 바다에 상어도 한 마리 있겠지. 그러나 우리를 지켜줄 가드가 있어. 언제 어디서나 든든해. 노란 차량 타고 나타나서 구해주는 우리의 lifeguard. 랄랄라. 여름에 친구들과 서핑 어때? 발로 힘껏 물 젖었어. 일어나봐. 서핑 서핑 go go go.